안녕하세요. 순이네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안병근입니다. 오늘은 계약기간 중간이나 묵시적 갱신이 된 후 집주인이 금액을 올리겠다고 하는 경우에 거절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와 나가야 하는데 실수로 묵시적 갱신이 되면 언제 보증금을 청구하고 나갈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묵시적 갱신은 계약기간 만기 날의 2개월 전까지 퇴실에 대한 고지를 상호간에 하지 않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집주인의 증액 청구가 가능한가에 대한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주택임대차보호법 7조에 따라 조세, 공과금, 그 밖에 부담의 증감이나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금액이 적절하지 아니하게 된 때에는 1년을 주기로 증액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럼 주변 시세가 오른 것에 비해 낮다는 이유만으로는 증액 청구가 가능할까요? 대전지방법원 2019 가단 116760 판결 하급 심판이긴 한데요. 감정월세와 현재 월세의 차이가 140%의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이 시세의 차이만큼으로는 형평성에 반하는 약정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이것만으로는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증액 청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소송까지 가는 경우가 조금 드물다 보니 증액을 강제할 수는 없고 합의가 필요합니다. 합의가 되지 않은 경우에나 소송이나 조정 신청을 하는 수밖에 없지만, 세입자가 일반적으로 거절한다고 해서 계약의 종료와 퇴거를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즉 소송이나 조정이 진행되어 결론이 나지 않는 이상 묵시적 갱신이 되고 계약기간 중이라면 증액 청구를 거절하신다고 해서 나갈 이유는 되지 않습니다. 나가야 하는데 실수로 묵시적 갱신이 된 경우엔 세입자는 언제든지 퇴거를 통지할 수 있습니다. 퇴거 고지 이후 3개월 뒤에 퇴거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요. 기존 계약 기간의 만기가 도래하기 전에 고지한 경우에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에 대해서는 3개월의 기준날에 대한 견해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8월 1일이 만기날이고 6월 1일부터 8월 1일 사이인 7월 1일에 퇴실고지를 했다고 보겠습니다. 주된 견해는 기존 계약 기간이 끝나야만 갱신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만기날로부터 3개월을 기산한다는 것입니다. 허그에서는 이 견해를 따라 8월 1일 이후 3개월이 지난 11월 2일에 나가는 날로 봅니다. 다른 견해는 서울중앙지방법원 판례를 따르는 것인데요. 이 판례를 들어 갱신거절 통지 기간이 도과함으로 결정이 되었기에 언제든지 해지 통보가 가능하고 그 고지가 된 날로부터 3개월을 기산한다는 것입니다. 이 판례의 경우에는 7월 1일에 도달했기 때문에 10월 2일에 나가는 날로 봅니다. 우리는 대부분 보증보험을 받기 위해서 퇴실 고지날을 기산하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이 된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이 판례보다는 허그 기준을 생각하셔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